소녀의 주인공이죠. 바로 옆에 계십니다. 워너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하나, 둘, 워너원.
하나, 둘, 하나.
안녕하세요, 워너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원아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우리 워너원 6번 오셨어요. 예, 이유가 있을까요?
네, 지금 다음 무대를 위해서 옷 갈아입고 있어요.
네. 아, 다음 무대를 위해서 옷을 갈아입고 있는다. 여러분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오늘 또 다른 곡을 또 준비를 했다고 들었어요. 첫 번째 우리 또 약속해요를 또 들려드렸고, 또 다른 무대가 남아있는데 어떤 무대일까요?
네, 중독성이 강한, 네, 섹시함과 강렬함이 가득한 부메랑.
네. <laughs> 아, 저는 뒤에 무슨 얘기가 더 있을 줄 알고 한참 기다리고 있었어요. 부메랑. 알겠습니다. 바로 볼 줄 알았습니다. 예. 아니, 그리고 이 부메랑이 이번 주 top5 안에 들어와 있어요. 예.
네네.
만약에 1위를 한다면 공약을 하나 걸어주시죠. 예.
저희가 너무 감사하게 또 쇼챔피언에서 챔피언송을 타게 된다면 본인 파트를 섹시하게.
네. 네. 아, 부메랑 섹시 버전으로 부르겠다. 아, 요렇게 명치 쪽에서 섹시하게 부르겠다. 예. 그리고 바로 마지막으로 이곳이 울산이잖아요. 예, 울산으로 이행시 한번 지어볼까요?
네.
아, 준비됐나요, 민현 씨?
네, 오늘 띄워주시면 네, 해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띄워드릴게요. 예. 네. 시작. 울.
울! 울 워너블!
산.
사랑해!
<laughs> 어떻게든 맞췄어요. 어떻게든 맞췄어요. 아, 지금 재환 씨의 그 눈이 촉촉해요. 나도 할 수 있다.
아, 저도 이대로 이어받아서 울산으로 이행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우 띄워드릴게요. 울!
울산으로 이행시를 다 해보네요.
산!
산삼.
자, 아, 다시 한번 우리 민현 씨. 울!
울 워너블!
산!
사랑해!
좋습니다. 아, 분위기는 다시 up이 됐고요. 잠시 후에 워너원의 무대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계속해서 다음 무대를 또 소개를 해주실까요?
네, 그렇습니다. 소년에서 남자가 된 사무엘의 컴백 무대와 그리고 트로트계의 아이돌 설하윤의 무대까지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먼저 우리 우주소녀의 무대부터 만날까요? 우주소녀의 무대 만나보시죠.
조조조.
예, 조조.